라이언 일병 구하기 삼 나무위키. 십이. 한국 방영편집. 한국에는 이천이 년 이월 십일 엠비씨에서 설날 특선 영화로 방영했고 그 후 이천사 년 일월 이십일일과 십일월 이십칠일에 두 번 더 방영했다. 아주 약간의 삭제 장면을 제외하고 삼십팔 초 반 전투신은 거의 다라고 해도 될 정도로 그대로 보여줬고 당시 엠비씨 성우극회를 대표하는 간판 성우들이 모두 참여해 호연을 보여줬다. 출연한 성우부터가 권혁수, 박지훈, 최원영, 최석필, 안지환, 김영선, 손원일, 송준석, 안장혁, 신성호, 최한 등 말 그대로 엠비씨 베테랑 성우들이 거의 대부분 참여했다. 그리고 이들 대부분은 훗날 밴드 오브 브라더스 더빙에 다시 참여하게 된다. 번역은 매우 깔끔하게 되었다. 비에이알을 자동 소총으로 번역했고 극중 미군 중대 이름도 비디오판 자막이 멋대로 의역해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걸 제대로 살려냈다. 다만 번역하기가 애매한 부분은 그냥 원음 그대로 같다. 레인저 부대라든가. 삼십구 그리고 무엇보다 당시 지상파 삼 사 외화 더빙에서 웬만해서는 듣기 힘든 욕설이 많이 나왔다. 위에 얘기한 스팀보트 윌리 독일군이 어떻게든 살아보려 미군 앞에서 히틀러 개엑스끼하고 욕을 하는데 그걸 성우가 고스란히 한다. 그 밖에 개같은 엑스끼 등등. 사십 그동안 외화 더빙에서 순화된 욕들만 듣던 시청자들 중에 갑자기 더빙 외화에서 욕설이 나오자 당황한 사람들도 몇몇 있었다. 전쟁이라는 특수 상황인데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꽤나 전쟁을 참혹하게 다루어서인지 심의 기구에서도 적당히 넘어가준 듯 보인다. 이비에스에서 방송했을 땐 상술한 체코인 병사 장면에서 체코어까지 번역해 전쟁의 비극성과 참혹함을 더 잘 드러냈다. 다만 혈흔과 장기가 터져나오는 등의 잔인한 묘사를 모자이크 처리했는데 십오 세 이용가로 방영하였기에 이런 쪽에 더 신경을 쓴 듯하지만 원작의 섬세하고 적나라한 전쟁에 대한 묘사를 지워내려 한 것이나 다름없기에 비판받기도 했다. 이천십 년대부터 케이블 쪽 검열이 강화되면서 티비에서 라이언 일병 구하기를 틀어주면 온통 모자이크 범벅이다. 십삼. 옥의 티 편집. 사소한 오류가 없지는 않다. 대표적인 것이 극 중후반 티거와의 전투씬으로 연합군의 노르망디 상륙 당시 대부분의 티거일들은 영국군의 관할에 배치되었다. 미군은 주로 판터와의 조우가 잦았는데 때문에 마지막 장면도 티거일보다는 판터의 모습을 한 레플리카를 사용하는 게 연출에 적합했을 것이다. 다만 상징성 면에서 판터보다는 티거가 더 메리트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아니다. 이 오류는 감독의 다른 작품인 밴드 오브 브라더스에도 그대로 적용되었다. 상륙 장면에서 오마하 비치의 미 육군 제이십구 보병사단이 미합중국 해군 상륙정을 타고 상륙하는데 실제 이십구 사단은 영국 해군 상륙정을 이용했다. 또한 너무나도 눈에 잘 띄는 오류로 해변가의 장애물 사십일 방향이 잘못되어 있다는 점. 본디 높은 쪽이 내륙 쪽을 향하게 해 밀물때 상륙정이 장애물에 걸려 올라가면 통나무 끝에 텔러 지뢰가 폭파하게 설계된 장애물이다. 게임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캠페인 첫 컷신에서 제대로 배치된 장애물의 역할을 볼 수 있다. 오마하 해변에는 영화처럼 우뚝 솟은 벙커가 없었다. 도그그린 구역에 존재했던 주요 벙커 두 개는 영화에서 묘사된 것보다 훨씬 작았으며 여러 공격으로부터 벙커를 보호하기 위해 바다 정면가 아닌 측면을 향했으며 해변을 포위하여 발사했다. 또 상륙 장면에서 독일군 기관총 사수가 엠지 사십일을 그야말로 난사를 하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 분당 천이백 발의 기관총을 그런 식으로 사격하면 총신이 마찰열로 과열되어 튀는 걸로 모자라 아예 불이 붙을 수 있다. 짧게 짧게 점사로 가져가지 않으면 총신이 버틸 수가 없다. 다만 이 부분은 노르망디 상륙전 당시와 동부전선에 있었던 독일군 참전자들의 증언에 빗대면 전장의 상황은 긴박한 부분이 많은지라 과열될 정도로 쏴버리거나 총열 교환 없이 쏘고 그냥 두는 경우도 허다했다고 한다. 특히 동부전선의 수비 상황이나 철수 때는 과열될 때까지 쏴버리고 버리고 가는 경우도 많았다고 한다. 사십이. 그리고 군인들이 오마하 해변의 일부 지역에서 내리는 데는 몇 시간이 걸렸다. 첫 번째 웨이브에서 살아남은 군인들은 묶여 있었으며 일부는 천천히 위로 올라갔다. 그 외의 병력은 장애물에 숨는 등 다음 웨이브가 올 때까지 기다렸으며 영화에서처럼 급속도로 진행되는 전투는 아니었다. 영화에서는 수많은 병력들이 뭉쳐 있었으나 실제로는 넓은 해변을 따라 더 분산되어 있었다. 또한 영화에선 독일 방어선과 거의 가까운 곳에 상륙하였으나 실제로 그렇진 않았다. 오마하 해변에서 미군은 썰물때에 상륙했었는데 썰물때에는 물이 해변에서 약 삼백 야드 떨어져 있었으며 미군은 수백 미터에 펼쳐진 모래를 건너야 했다. 사십삼. 역사적 설정 오류 이외에 과학적 오류도 있다.
오마하 해변 상륙신 초반 물속에서 기관총탄을 맞고 미군 병사들이 사망하는 장면 같은 경우가 그렇다. 물에 충돌하는 순간 어떤 총탄이든 급격히 운동 에너지를 잃게 되고 이는 대물저격총도 별반 다르지 않다. 잘해야 물속에서 몇 미터 나아가기는 하지만 살상력이 없는 상태. 사십사. 마지막 알라모 요새 전투의 대사가 잘못되었다는 주장이 있으나 이는 오히려 고증이 잘된 부분이다. 교회당 종탑 위에서 보초를 서던 잭슨이 독일군이 접근하자 수신호로 밀러 대위에게 적병력의 숫자를 보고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때 보고를 받은 밀러 대위가 티거 탱크 이 대, 펜저 탱크 이 대, 보병 쉰 명 이상이라고 해석한다. 그러나 독일군의 펜저 탱크라는 전차는 없으며 펜저 PANG 자체가 전차라는 뜻이기에 전차 전차라는 괴상한 이름이 된다. 이후 등장하는 독일군이 육 호 전차 티거와 마르더로 구성된 것을 보면 대전차 자주포 마르더를 보고 펜저 탱크라고 칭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즉 이는 분명히 잘못된 명칭이지만 실제로 당시 미군 병사들은 독일군의 기갑 차량들을 잘 구별하지 못했다고 하니 오히려 이런 사실을 잘 반영한 대사라고 할 수 있다. 사십오. 십사. 기타 편집. 스티븐 스필버그와 톰 행크스는 라이언 일병 구하기의 흥행에 힘입어 이후 이 차 대전 배경의 밀리터리 드라마를 제작하는데 그것이 바로 밴드 오브 브라더스로 이후 에미상을 받는다. 이후 시간이 좀 지나서 이천십 년에 더 퍼시픽을 발표하여 다시 에미상을 받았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차 대전 밀리터리물로 에이치비오에서 방영할 예정의 밀리터리 미니시리즈 드라마 마이티 에이트의 콘셉트 트레일러가 공개되었다. 이 차 대전 독일 본토 항공전에서 활약한 육군 항공대 제팔 공군 그리고 폭격기에 동승하여 따라다닌 종군 기자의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 제팔 공군은 현재 미 공군에도 남아있다. 이 마이티 에이트의 이 트레일러를 보다 보면 마머, 마머 하고 울부짖는 라이언 일병 구하기의 오마하 비치 장면에서 배가 갈라지고 내장이 흘러나온 채 죽어가던 한미 육군 장병이 울부짖던 그 목소리가 들린다. 일종의 Easter egg인 듯. 본 영상 일 분 이십이 초 즈음에 나온다. 또 일 분 오 초에 상륙신 초반 밀러 대위가 끌고 가다 포탄에 하반신 전체가 날아간 중위가 지르던 비명소리도 들린다. 영화에 나오는 레인저들의 상하관계는 한국군과 비교하면 꽤나 풀린 것으로 묘사된다.
예를 들면 위에 서술되었듯 잭슨 이병은 선임 레이번에게 험한 소리도 주저없이 해대며 레이번은 호바스 중사에게 중사님이 뒤로 하는 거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와 같은 색드립을 시전한다. 게다가 이병 멜리시는 상병 어팸이 인사하려고 툭 치자 스발 뒤지기 싫으면 더러운 손 치워라 라고 하면서 대놓고 하극상을 시전한다. 사천육백사십칠 물론 미국 문화권에 대한 이해와 미군이라는 조직 그리고 작중 상황 등을 고려하지 않는 이상 단순 비교하기엔 무리수가 많다. 사실 군법상 분대장 등 상관이 아님에도 단지 먼저 들어왔단 이유로 위계질서 조성하는 한국군이 이상한 거다. 한국인들이 미군 문화가 빠졌다고 생각하듯 미군들은 위계질서 가득한 한국군 문화를 이해하질 못한다. 라이언 일병 역을 맡은 맷 데이먼은 후에 제이슨 본 영화 시리즈의 주연 배우로 이름을 날리게 된다. 사십팔 영화 준비 기간 당시 전 배우들이 고강도의 군사훈련을 받았는데 이때 다른 배우들이 죽어라 뺑이치는 동안 스필버그는 맷 데이먼을 일부러 탱자탱자 다른 배우들 앞에서 놀도록 했다. 영화 내에서 라이언 일병에게 으르렁대는 다른 부대원의 살기 어린 시선은 연기가 아니었다. 그리고 노인이 된 라이언 일병 역을 맡은 해리슨 영은 나중에 한국 영화계에 충격과 공포를 몰고 온 어떤 영화에 출연하기도 한다. 카파조 일병은 트리플 엑스, 분노의 질주 시리즈로 유명한 빈 디젤이며 잭슨 일병 역의 베리 페퍼는 그 후로도 We Were 솔저스에서 종군기자 역을 맡거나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이에서 던의 성우를 맡기도 했다. 호바스 중사 역의 톰 시즈모어는 블랙호크 다운에서 지상 부대레인저 소속 데니 맥나이트 중령 역을 맡았다. 마지막으로 웨이드 병장 역의 조반니 리비시는 아바타에서 알디에이 소속 관할자 파커 셀프리지 역을 맡았다. 초반에 등장해 라이언 일병 구출 작전을 허가하는 국방부 소속 외팔 대령은 브라이언 크랜스턴으로 에미상을 휩쓴 티비 시리즈 브레이킹 배드의 주인공 월터 화이트 역을 맡은 배우이다. 스티븐 스필버그와 톰 행크스는 라이언 일병 구하기의 흥행 이후에도 이천이 년 캐치 미 이프 유 캔, 이천사 년 터미널을 통해 감독과 배우로 두 번 더 만나게 된다. 세 작품의 장르가 판이하게 다름에도 모두 흥행을 이끌어냈다는 점에서 스필버그의 연출력과 행크스의 연기력은 높은 평가를 받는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작 스파이 브릿지, 이천십칠 년작 더 포스트에서도 톰 행크스가 주연을 맡았다.
영화가 개봉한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 영화를 본 참전 용사들의 피티에스디가 재발했다고 한다. 초반에 잔혹한 장면이 난무하는 삼십 분을 버티지 못하고 퇴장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끝까지 보고 충격에 질려 자리를 뜨지 못하는 사람도 있는 등 미국 각지에서 난리였다고. 미국 보훈 부참전 용사들을 관리하는 부서에서 대대적으로 정신과 상담을 열어야 했을 정도였다. 이 영화가 제작된 목적이 바로 참전 용사들이 얼마나 처참한 전장을 겪었는지 조명하고 그들을 기리기 위해서였다는 것을 생각하면 아이러니도 이런 아이러니가 없다. 비디오로 출시된 이후 이천 년대 초반 대한민국 신병훈련소에서 정신교육 자료로 많이 틀어댔다. 주로 강연자가 강연을 하기 전에 전쟁의 참상을 느끼게 해주기 위한 용도로 사용했다. 군부대에 거의 필수 요소로 보급되어서 자대 배치를 받고 난 후에도 행정반이나 정훈병을 통해 심심하면 볼 수 있었다. 크리스토퍼 놀란이 좋아하는 영화이다. 사십구. 지. 아이. 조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일 세대 십육 스케일을 기반으로 한 밀러 대위의 한정판 피규어가 나왔다. 해당 한정 박스에는 톰 행크스의 친필 사인이 새겨졌다. 지. 아이. 조의 시작이 이 차 세계대전 피규어 시리즈라는 것을 감안하면 의미가 깊은 일 세대 복각 라인업 중 하나다. 오십. 정훈이가 씨네이십일에서 연재한 영화대. 영화 패러디 만화에서는 한국어 표기가 같은 사자라이언라는 이름으로 나온다. 이름하여 제이 차 동물세계대전. 사자 라이언 일병을 구하러 개 밀러 대위와 부대가 찾으러 간다. 처음에 부하들은 라이언 일병을 찾아오란 명령을 전해 듣자마자 이런 개 같은 이라고 흥분하다. 진짜 개인 밀러 대위가 빡쳐서 얼차려를 받는다. 고생하여 찾은 라이언 일병은 개와 여러 동물인 부대원들을 보고 입맛을 다시다. 아참, 난 진짜 사자가 아니지 하고 멈춘다. 웹툰 트라우마에서도 패러디되었는데 여기서 최고참이 라이언 일병을 겨우 찾아내고 한다는 말이 일단 대가리 받고 시작하자. 이다. 한편 미국에서는 Shaving Ryan's Private Ryan 일병 제모하기라는 패러디 게이 포르노가 나오기도 했다. 또한 패밀리 가이의 브라이언과 스튜이가 입대하는 에피소드에서 이 영화의 제목을 패러디했다. 일명 브라이언 일병 구하기 Saving Private Brian. 한국의 장우룡이라는 작가가 새만화책이라는 이름의 출판사를 통하여 내용 등을 대부분 각색하고 리메이크한 알라모라는 만화책 단권을 출판하였다. 그 작품의 특징은 찾아내 데려가야 하는 인물이 라이언에서 에반스라는 인물로 변경, 전사하는 인물인 웨이드가 기관총 진지에서의 전투가 아닌 평원에서 장갑차와 한 개의 소대와의 전투에서의 전사로 변경, 밀러 대위의 소대는 대부분 생존으로 변경된다. 원작과 같은 것은 카파조와 밀러 대위의 전사뿐이다. 주요 등장인물들의 이름만 변경하고 스토리는 거의 그대로 따라간 것을 보아 당시에 흔하게 유통되었던 영화 무단도용 만화로 추정된다. 이천십사 년부터 미국 의회도서관의 미 국립영화등기부에서 영구 보존하는 영화이다. 영화감독 박찬욱은 초반 전투신 삼십 분은 역사적인 장면이지만 후반의 이야기는 왜소하기 짝이 없다고 평했다. 마지막 전투 전에 밀러 대위가 점착식 폭탄을 만드는 과정을 설명해준다. 미군 야전교범에도 있는 내용이라며 말해주는데 군용 양말에 티엔티를 넣은 뒤 겉에 타르와 같이 끈적이는 물질을 바르고 티엔티에 간단한 도화선을 달면 된다는 것이다. 그리고 도화선에 불을 붙이고 십오 초 안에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으라 한다. 물론 폭발에 휘말리지 않기 위한 것이다. 작중에서 티거 전차의 궤도에 폭탄을 붙이고 이탈하지 못해 폭발에 휘말려 병사의 몸이 산산조각나는 장면도 나온다. 마지막 전투전 백일 사단 병사의 무기 현황 보고 시 육십 박격포 포신 손상으로 발사가 불가능하다는 말에 밀러 대위는 박격포탄을 박격포 포판에 힘껏 내려친 뒤 이를 수류탄 던지듯이 던지라 한다. 실제로 오키나와 전투에서 육십 박격포탄을 던져 우회 공격 중이던 일본군을 무찔러 명예훈장을 받은 보포드 티 앤더선 병장의 사례가 있으며 오십일 위는 콜 오브 듀티 월드 앳 워의 오키나와 미션에서도 구현되었다. 저렇게 하면 투척자도 박격포탄의 살상 범위 내 대략 이천삼십 미터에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행동이긴 하지만 수류탄의 살상 반경이 십오 미터 정도이다. 현실에서도 가능하다는 것이다. 영화 초반의 오마하 해변 상륙 장면이 메달 오브 아너 얼라이드 어설트의 세 번째 챕터 첫 번째 미션에 오마주되었다.